안녕하십니까, 팀 제넥스의 켈리 형입니다. 아, 며칠 동안 비가 징글징글하게 옵니다. 어, 휴일날 일요일인데 혼자 나와서 뒷정리하다가 갑자기 그 빗길 운전이 생각이 나서 영상을 찍게 됐고요. 어, 비가 많이 오는데 고속도로 나가보시면 정말 엄청난 속도로 달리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어, 그분들은 둘 중에 하나예요. 그 차에, 운전하시는 차의 운동 성능이 정말 뛰어나거나 아니면 심장이 정말 크시거나 둘 중에 하나겠죠. 그러다 보니까 전 세계적으로 눈길에서 나는 사고 확률보다 빗길에서 나는 사고 확률이 훨씬 더 큽니다. 그게 젖은 노면을 과소평가해서 그러는 거잖아요. 아, 오늘은 타이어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 그냥 빗길에서는 무조건 안전운전 하셔야 된다고 강조드리려고 아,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지금 모하비는 이천, 마스터부터는 그 화면으로 그 동력 전달이 구동축에 어떻게 전달이 되는지 화면에서 보실 수가 있잖아요. 보통 정속주행으로 하실 때는 후륜 베이스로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정속주행도 후륜 베이스로 가고, 그러다 급가속을 하거나 코너를 돌거나 좀 내리막을 가거나 약간 격하게 운전을 하시면 사륜구동이 걸리시는 걸 눈으로 직접 보실 수가 있어요. 어, 아무튼 사륜이다 보니까 어, 접지력이 코너 돌 때, 또 평상시 어, 직진주행 할 때 후륜 베이스나 전륜 베이스보다는 훨씬 더 좋겠죠. 그런데 빗길에서는 장사 없습니다. 눈길에서 장사 없듯이 아무리 운전을 잘해도 안전운전이 최고입니다. 타이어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타이어가 고무잖아요. 저게 천연 고무가 아닙니다. 많게는 백 가지 다른 원료를 배합해서 만든 합성 고무예요. 그리고 어, 타이어 그 제조사마다 각각의 특징들이 있잖아요. 뭐 트레드 부분이라든지 패턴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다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이 타이어는 지금 보이시는 왼쪽 편에 보이는 게 이육오 오공이공이네요. 지금 모하비 더 마스터용 이육오 오공이공이고요. 그 옆에 보이시는 게 스노우 타이어예요. 가운데 있는 게 십팔 인치짜리 이오오 이육공, 그 다음에 십팔 인치고요. 그 옆에 있는 게 이제 제가 예전에 끼고 다녔던 피랄리 이칠오 삼오 이공짜리예요. 고무가 그냥 천연 고무로 만들질 않고 여러 가지 그 섞어서 만들잖아요. 그런데 요, 이 트레드 부분은 이 고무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이쪽을 트레드 부분이라고 그러고, 이제 아, 이쪽이 트레드 부분이고, 사실은 접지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접지는 안 돼요. 여기까지 접지는 안 되고 이제 코너 돌 때만. 그래서 펑크 메우시는 것도 이 부분에서 이 부분까지만 메우셔야 돼요. 이쪽에는 어, 스틸 벨트나 보강재, 경량 보강재라든지 carcass 부분이기 때문에 어, 굉장히 위험하세요. 이 지렁이를 박으시면 사실 약간 시한폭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전에 에스비에스 방송에서 그 펑크가 안 난 일반 타이어와 펑크가 나서 지렁이로 펑크 수리한 타이어를 한 1시간 동안 돌린 적이 있거든요. 그랬더니 이 펑크로 메꾼 부, 부위가 터지더라고요. 그러니까 파스 나는 거죠, 소위 말해서. 파스가 나기 때문에 이 지렁이로 이 펑크를 메꾸신 분들은 정말 안전운전 하셔야 되고요. 자주 쉬셔야 돼요. 왜냐면 이 노면과의 접지와 또 이 회전 운동 때문에 안에 온도가 많이 올라가거든요. 그리고 브레이크 때문에도 많이 올라가요. 시내버스가 가끔 터지는 이유가 저희 나라 시내버스가 아직까지 드럼 브레이크를 쓰잖아요. 그러니까 가뜩이나 고열이 나는데 드럼 브레이크를 자주 밟다 보니까, 시내 주행이다 보니까 그 온도를 못 이기고 타이어가 터지는 거예요. 근데 거기 들어가는 압이 백이십이거든요. 그 압을 만약에 터져버리면 철판을 뚫고 나갑니다. 그래서 항상 조심하셔야 되고요. 이 타이어는 사실 생명하고 바로 직결되는 이 제품이기 때문에 항상 신중을 기하셔야 되고, 타이어가 어느 정도 마모가 됐다 싶으면 갈아주시는 게 사실은 굉장히 현명한 방법입니다. 아, 타이어 고르실 때 옆에 보시면 물론 사이즈도 나와 있지만 생산 연도가 나와 있어요. 이 생산, 생산 연도가 나와 있는데 보통 몇 년도 몇 주차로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이십삼 년도 오 주차 그러면 이월 첫째 주겠죠. 뭐 그런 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이게 고무는 무조건 출고일부터 경화가 되기 시작해요. 경화가 되면서, 어, 시간이 오래 지나면 찰기가 거진 다 빠지죠. 그렇게 되면 뭐 덤핑으로 막 파는 분들도 계신데, 아, 고무는 이, 이 타이어는 접지력이 생명입니다. 일단 이 접지력을 늘리기 위해서 이런 패턴들을 만드는 거예요. 사실 이 패턴들을 만드는 이유가 뭐 접지력도 접지력이지만 코너 돌 때 뭐 방향성이라든지 조향성이라든지 이런 걸 다 감안해서 이 패턴을 만드는 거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 그루브 있잖아요. 이 그루브는 이 배수작용을 하라고 만든 그루브입니다. 이 그루브가 없으면, 만약에 이 패턴 자체가 없고 그루브가 없으면 노면과의 접지는 최상이겠죠. 최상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에프원 경주차들 보면 이 그루브, 그루브도 없을 뿐더러 이 패턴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노면과의 마찰을 극대화시키려고 이런 패턴을 안 만들고 그냥 밋밋하게, 어, 그렇게 나가는 겁니다. 근데 우리 그 일반 운전자들은 이런 패턴이 있어야만이 뭐 승차감에 도움이 승차감에 도움도 될 뿐더러 이 연비에도 굉장히 크게 역할을 해요. 그리고 이 배수가 돼야지만이 빗길에서는 미끄러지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이런 패턴을 굉장히 제조사에서 신경을 많이 씁니다. 지금 이거 보시면 대칭이 되잖아요. 좌우 패턴이 대칭이 되고, 어, 일률적인데, 요게 지금 옆에 보이시는 게 패턴이 완전히 다르잖아요. 피치도 다르고. 이게 스노우 타이어입니다. 이 눈을 찍어내듯이 찍으면서 가서 좀 덜 미끄러지게 노면 접지와의 향상을 위해서 이런 패턴을 만든 거고요. 물론 제조사마다 이 패턴은 다 다릅니다. 그런데, 어, 산악지대에 계시거나 뭐 강원도 쪽은 사실 겨울에 이 스노우 타이어를 끼워 주시는 게 바람직하죠. 뭐 서울이나 이 영남권 그쪽은 사계절 타이어면 충분하고요. 안전운전만 하시면 되는 거고, 요거는 지금 고성능 육백팔 마력에 들어가는 차량에 들어갔던 타이어인데 피렐리에서 나오는 고성능 타이어입니다. 보시면 패턴이 비대칭이죠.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어, 똑같이 피렐리로 바꾸긴 했는데 지금 모하비 같은 경우는 출력이 매핑을 해봐야 삼백이십이잖아요. 삼백이십 넘어가 버리면 미션이 일단 어리버리를 떨기 때문에 어, 매핑을 해봐야 삼백이십이고 그냥 순정 상태는 이백, 이백육십인데 고출력 차량은 아니잖아요. 그거 갖고 막 이렇게 경주용 차량처럼 달리시는 건 제 생각에는 아닌 것 같고요. 타이어는 항상, 어, 비가 노면이 젖어 있거나 또 노면에 물이 좀 차 있으면 이 접지 자체가 안 된다는 걸 항상 기억을 하셔야 돼요. 어, 정말 떠갑니다. 위에서. 이, 당연히 브레이크는 듣죠. 브레이크 밟으면 배수가 되면서 이제 뭐 노면과의 접지가 이제 이루어지는데 마른 땅보다는 굉장히 많이 젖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 타이어 고르실 때도 이 연도수, 생산 연도수를 필히 확인하시고 그리고 고르시는 게 아마 안전운행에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오늘은 그냥 뭐 타이어에 대해서 잠깐, 어, 소개를 해드리고자 영상을 찍게 됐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저 모하비의 좀 약간 고질병 가운데 하나인데 오일 증가 현상에 대해서, 어, 영상을, 어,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